다 아시죠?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혈행 어느 것 하나 무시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나왔습니다. 혈관싹싹.
식후 오르는 혈당 걱정, 짠 음식 혈압 걱정, 기름진 음식 콜레스테롤 걱정. 지금 당신의 혈행은?
밥, 빵, 떡, 탄수화물 섭취 많은 분들 혈당 걱정 많으시죠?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고 혈압, 콜레스테롤, 세상에 걱정이 겹겹이 쌓이시죠?
하지만 그런 걱정 이제는 접어두자고요. 우리에게는 혈관 싹싹이 있잖아요.
하루 한 번, 한 알, 네 가지 원료 모두 식약처 일일 섭취량 최대 함량으로 챙겨드립니다.
바나바잎 추출물, 코엔자임 큐텐, 홍국, 은행잎 추출물 네 가지 꽉꽉꽉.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혈행 네 가지를 한 알로 혈관싹싹.
밥만 먹으면 오르는 혈당, 혈당 오를까봐 정말 걱정 많으시죠?
혈당뿐인가요? 높아지는 혈압 걱정, 혈관 속에 둥둥 떠다니는 콜레스테롤 걱정. 아유, 고민 많죠. 고민 많아.
이제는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혈행 하루 한 번 한 알 드시면 됩니다.
육십삼 년 전통 신풍제약 건강기능식품 사업부의 오랜 노하우를 끌어 모아 모아 어렵게 어렵게 단 한 알에 모두 담았습니다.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주는 바나바잎 추출물, 식약처 고시 일일 섭취량 기준 최대 함량, 높은 혈압 감소에 도움을 주는 코엔자임 큐텐, 식약처 고시 일일 섭취량 기준 최대 함량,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주는 홍국, 총모나콜린 K, 식약처 고시 일일 섭취량 기준 최대 함량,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은행잎 추출물, 식약처 고시 일일 섭취량 기준 최대 함량.
우와, 이 네 가지 모두 다 일일 섭취량 기준 최대 함량 꽉꽉꽉 제대로 다 채웠네.
기능성 원료 바나바잎 추출물 혈당 수치의 유의적 감소 확인, 코엔자임 큐텐 수축기 혈압 유의적 감소 확인, 홍국 총 콜레스테롤 유의적 감소 확인, 은행잎 추출물 혈류량 유의적 증가 확인 및 혈액 점도 유의적 감소 확인. 하루 한 번 한 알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혈행, 혈관 싹싹 먹고 인생 싱싱, 건강 싱싱.
네 가지 다 넣었다고 비싼 가격? 아니죠, 아니죠.
어머나 깜짝이야.
네 가지를 다 한 알로. 이 가격에 대박! 이걸 다 따로따로 사서 드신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혈관 식후 오르는 혈당 걱정, 짠 음식 혈압 걱정, 기름진 음식 콜레스테롤 걱정. 지금 당신의 혈행은?
밥, 빵, 떡, 탄수화물 섭취 많은 분들 혈당 걱정 많으시죠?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고 혈압, 콜레스테롤, 세상에 걱정이 겹겹이 쌓이시죠?
하지만 그런 걱정 이제는 접어두자고요. 우리에게는 혈관 싹싹이 있잖아요.
하루 한 번, 한 알! 네 가지 원료 모두 식약처 일일 섭취량 최대 함량으로 챙겨드립니다.
바나바잎 추출물, 코엔자임 큐텐, 홍국, 은행잎 추출물 네 가지 꽉꽉꽉!
가격도 품질도 너무 좋네요. 두 세트 구입해서 집사람이랑 꼭 같이 먹으려고요.
네 가지 모두 식약처 고시 일일 섭취량 기준 최대 함량. 하루 한 번 한 알 혈관 싹싹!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다 저희 남편한테 해당되는 거라 저희 남편이랑 저랑 이번 기회에 같이 먹어보려고요.
함량 높다고 많이 넣었다고 비쌀까봐 더 걱정 많으시죠? 그런 걱정 싹 날려드립니다. 혈관 싹싹!
혈당 위해서,
혈압 위해서, 콜레스테롤 위해서,
혈행 위해서!
혈관 싹싹!
부부가